아, 가도 보 공략 기본적으로 빨리 가는 법이 지하 면서 낙공 하고 바로 다시 대시도 캔슬 이런 식으로 빨리 진행 하면 되고, 저는 스킬에서 이거 뺍니다. 이거가 이제 삑사리로 나가면은 물론 이게 좋은 경우도 있지만, 안 쓰는 경우가 더 많아서. Mình bắt bà đ ứ n o m h đang làm gì? m h đ l à h đang gì? n h đang m gì? n h đ r n g l m n h đang làm gì? m ì n you n g làm gì? Mình đ a l e d i n your s l e e p e v e n for you. n i g h t m a r e s I d r e a m of t h e p a s t a l m o s t every n i g h t a h đang l h đang làm a n g làm n a n g làm gì? Mình đang làm gì? l s l i k e f a n g l à n h a n g làm gì? m n a m e ì Mình đ n g làm gì? n h a n g làm g a n g o à m gì? a n g làm gì? n a g làm g n h đang l à g h đang a n g n h đ a n n h đ a n h đang 전쟁의 신 난이도부터는 애들 피가 많아서 활로종일해야 돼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하로종일했는것보단 즉바 기믹을 최대한 많이 이용해서 잡을 거예요. 여기서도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다 죽이고, 벽에 걸리, 벽에 걸려다 죽고, 얼린 다음에, 뭐 벽에 밀어버려도 죽는데 후방 가면은 벽에 밀어도 피가 남는 애들이 있으니까 진짜 확실하게 죽이려면 띄우고 벽에 꽂기 전작부터 좀 많이 쓰던 기믹이죠 얘도 오면은 살짝 피해주고 얘쪽도 걸리거든요 또 피해주고 막아주고 음. 보시면 I'm not sure. I mean, it's not just We should check on the protection state. There's a tree up ahead, yeah? Well, you're right. The state is broken. Explains our trail. What happened here? Trails on the other side of that gap. If can clear the way. 고 이제 이런 거 떨어질 때도 시간을 약간 줄이는 법이 이렇게 콩 떨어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구름에서 떨어지는 게좀더 시간을 줄여주죠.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예전에는 제가 발견했을 때는 글리치라고 애들이 쓰면 안 된다 했는데, 최근에 하는 거 보니까 다 쓰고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이게 이제 뒤에 젠되는 몬스터만 잡아도 게임이 진행되는 걸 이용해서 앞에 들을 무시하고 뒤로 빨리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먼저 잡으면은, 위에서 두 마리가 내려와요. 빨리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 애들이 오고 있으니까. 잡고, 제기작을 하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진행이 가능하죠. 대신에 그만큼 경험치 손해도 보지만, 상관없어요. 어차피 스킬 그렇게 많이 안 찍을 거고 뭐 까주고 상자는 많이 까야 돼요. 저희가 레벨은 따라가줘야 돼갖고 레벨을 안 따라가면은 착박파기를못 써요. 애들이 공중에 뜨지 않는다든지이런게 있어서 그리고 여기도 뒤에 나오는 적들만 잡아서 진행하는 개꿀팁 이게, 여기가 애들이 엄청 많은데, 잡아야 되는 게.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뒤에 애들만 잡으면 안 되냐, 이거 글리치냐라고 했는데, 제가 발견했을 당시에는 글리치라고 쓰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놓고 막 쓰고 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죠. 뭐 어렵지도 않아요. 잡고, 아래에 있는 이제 얘네 두 마리만. 아이고, 빨리 잡아야 돼요. 왜냐면 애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둘 잡았으면은 저 원거리만 둘 잡으면은 리셋해도 돼요. 그러면 이제 개 꿀인 게이 위에서 네, 내려가서 잡는 것보다 위에서 잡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있는 위치에서 이렇게 리셋이 되니까 개꿀 맛이죠. 정말. 나이스 다시 동그라미 누르고 있어야지 이렇게 빨리 넘어가고 자 공격 바지 캔슬 피하는 게더 쉽긴 해요. 바드가 잘안 되는 기술이라. 이 정도 때리면은 넘어가고, 용기포도 꿀팁이. 자, 주먹이 나가면 세이브가 찍힌 거예요 피부가 찍히면 바로 바로 변신해서 날려주고, 그 응, 이러고 다시 해줘요. 리셋을 해줘야지 이 친구 피가 아 많이 죽어 있거든요. 이 정도 피면갈 텐데. 잘 넘겨주고. 리셋을 안 하면 피가 안 줄어 있어요. 근데 리셋을 하면? 아마 저희가 저 분노 상태로 때린 만큼 대충 저만큼 달겠다 싶어서 줄여놓은 건지. 하고 이거 깨고 맞춰요 이제 약간 선택지가 저기서 분노 안 쓰고 주먹으로 팬 다음에 여기서 뭐 분노를 쓰고 뛰어가는 거이 다음 구간에 네. 그런 게 있는데 근데 그 시간에 그냥 빨리 분노 써서 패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저까지 둥둥둥둥 뛰어가는 건데 그만큼 많이 패야 돼서, 흉년도도 더요구하고 자, 이는, 날려주시고 는이렇게 네, 해서 는이

음편도 나오기 때문에. 상자를 좀 먹으면서 가야 돼요. 좀큰 상자 위주로만 먹을 거예요. 여기는 조준하고 있다가. 한 번에 잡아주고, 얘 피해주고. 어, 해서, 피겨주고 여기 애들 내려오면 피해주고. 아이고. 날려주려고 잡혔나? 좋아요. 얘만 잡으면 끝나죠. 가세요. 양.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게 아마 제일 깔끔한 정리 방법일 거예요. 로고 토르 랑제 싸워야 되죠 아, 어, 여기는 일단 다시 공격 한번 가서 밝혀주고 이이고 d not seek that fight. Piano k i l l 첫타 h 패딩해주는게 제일 좋은데 i 도 그냥 이건 굴러주면 되는, 되는 거고 이렇게 o 칸 까면은 넘어가요 이, 서 네모인가, 세모인가? 세모. 세몬. 자, 아. 해주고 오면 살짝 피해주고. 이리 끌어주고. 봐가지고, 이 정도 치면은. 여기가 약간 중요한데 이거 날려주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걸로 해줘요 빨리 붙어서 으아 할텐데 아마 하나 둘 뛰고

Get yeah. so, a clean slate, that ain't how it works You're a destroyer, like me Oh no, I say when we're done i not leaving till I see the real you Get up! 제가 의아할 텐데, 노선왕, 여기로 이러면, 펀치. 이거 너무 빨리 썼다. 펀치 좀, 어? 일단, 이거를 맞추려고 열로 데려온 거고요. 근데, 돌이안 맞은 건 좀, 슬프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깠어요. 한 대인가? 한 대였네.

t h 막, 막, 피하고 가끔 여기서 공격 들어오는데 안 들어왔고. 피하고. 급기 하고 확실하게 피해 줘야 돼요. 저거 두 개는 막기, 날리기 거의 다 왔죠. 쿵쿵 찍을 거고 아마 피하고, 빵, 실하게 피하고, 뒤로 뚫고, 피하고, 하나 둘 피하고 쿵쿵 착. 삭, 삭, 삭 거의 다 왔죠. 문 음, 끝. I see why my son. 이러면은 일단 첫 번째 파트가 끝이 납니다. 파트 2로. 다시 오겠습니다.